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화요일이고요. 현지 시각 기준 11일 월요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분위기로 혼조 마감했습니다. 어제 시황에서 공유드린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진 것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철회와 관련해서는 잘못된 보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지적했는데요. 그다지 긍정적인 시그널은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더랬습니다. 어제는 항셍지수가 제법 좀 급락장을 보여줬던데요. 홍콩 경찰이 시위대를 향해서 실탄을 발사했고 부상자가 발생하는 등 홍콩 시위가 격화된 영향으로 글로벌 증시에 좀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양국의 협상 타결 기대가 좀 후퇴한 데다가 격화된 홍콩 시위는 위험자산 투자 심리를 좀 위축시킨 것일 테고요. 글로벌 증시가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우지수 혼자만 소폭 반등 강보합세로 돌아섰는데요. 보잉의 주가가 큰 폭 상승하면서 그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0.04% 상승, S&P 500 지수는 0.20 하락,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0.13% 하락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 또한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 그리고 홍콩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가 전반적으로 위축된 영향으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어 있는 국제유가 크루드오일도 0.7% 하락된 것 같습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와 주요 산유국 간의 추가 감산에 대한 전망도 엇갈리면서 원유 시장은 좀 혼란스러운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크루드 오일도 등락을 거듭하면서 일정한 방향성 없이 횡보를 하다가 언젠가는 위로든 아래로든 길고 짧은 추세가 나오겠지요. 어제는 두 차례에 걸쳐서 크루드오일 검증 영상을 공유 드렸었습니다. 두 번째 진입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는 청산하기 전에 영상을 종료를 했었지요. 그리고 영상을 종료할 시점에서는 57.14에 제가 MIT를 걸어놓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매도존이 이제 하락을 했고 57.08로 이제 청산 가격을 좀 내렸습니다. 내리게 된 이유는 물론 빠르게 청산이 되어야 하는 부분도 있었겠지만 거래 시간 이후였기 때문에요. 그리고 TV 매도 신호나 TW 매도 신호가 나온다면 저는 그 전에 청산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57.08에 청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에 거래를 했던 만큼 좀 늦은 시간에 거래를 했다면 그 시점 기준으로 끝까지 홀딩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 시간대에 거래를 주로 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원래 거래 종료 시간 최소한 새벽 2시에는 마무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 5틱의 차이를 결국에는 극복을 하지 못하고 20틱 수익 구간에서 청산 마무리를 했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도 검증 영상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팁을 기준으로 5718에 매도 진입을 한 상태이고요. 우선은 손절 57.33 설정을 해놓은 상태인데 30틱 단타 수익 구간까지 아직 미치지 못한 상황이에요. 검증 영상 마무리가 되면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 보시면 어떤 굵직굵직한 발표 일정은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조금 증시도, 뉴욕 증시도 그렇고 해외 선물 시장도 좀 주춤주춤 거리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너무 크게 무리한 욕심은 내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반드시 원칙 매매를 하셔야지만 뇌동 매매의 위험으로부터 본인을 보호하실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요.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